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킨텍스에 가고 있어요. 지난번 킨텍스에 갈 때는 고카프 박람회 다녀왔잖아요. 네, 고카프는 제가 여러 번 가봤는데 참가하는 업체가 진짜 늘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올해는 아직 다녀오지는 않았고, 지금 킨텍스에 가는 이유는 캠핑 앤 피크닉 페어라고 해가지고서는 이것도 고카프랑 비슷한 그런 행사인데, 중복되는 업체도 있기는 한데 중복 안 되는 업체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킨텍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가 가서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 오늘 생각보다 진짜 규모가 커요. 참가한 업체들도 굉장히 많고 해가지고서는 전체적인 걸 다 보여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좀 관심 있어 했던 거나 좀 특색 있어 했었던 것들만 좀 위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대충 둘러는 봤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 중에서 아베나키 IGT 테이블 쓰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아베나키 부스 좀 나름 크게 돼 있는데 이쪽에 리퍼마켓 따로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데도 있는 것 같고, 보시면은 이제 새롭게 나오는 IGT 테이블도 여러 개 있어서 이쪽에서 지금 제 거랑 연동해서 쓸 수 있을 만한 게 요거 한번 물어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IGT 전용 도마, 지금 이게 제가 쓰고 있는 IGT 테이블인데 보시면은 요 도마 오늘 제가 살 것 같거든요. 혹시 이거 구매 좀, 이거 도마랑요, 저기 보면 저거 있잖아요.
예. 바로 돼요?
아니요, 요거 테이블 연장하는 거 이거.
아, 요거요?
근데 제가 저걸 쓰고 있거든요. 쓰는데 얘랑도 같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호환이?
호환이 저거는 안 돼요.
얘랑 저거는 안 돼요?
요거는 지금 익스텐션만 되고 요거만 되고 저거는 방식이 틀려요.
아, 그래요?
이게 저거는 여기다 그냥 끼우는 방식이라서 요거하고는 안 맞아.
아, 모양이 비슷하길래 되나 해가지고.
비슷하긴 한데 요거는 그냥 다리빨이 긴 게 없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고, 저건 따로 요거 전용이에요. 코모도 테이블 전용 용이라서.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요거, 네, 도마만 하나 주시겠어요?
도마 드릴까요, 그러면? 예.
일단은 아까 그거를 구매하기는 했는데 도마만 그 옆에 IGT에 사이드로 쓸 수 있는 다른 익스텐션 테이블이라고 하나? 모양이 비슷해가지고서는 제가 쓰는 IGT 테이블이랑 호환이 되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좀 아쉬워요. 제가 쓰는 IGT 테이블에 다리 조절이 되는데 여기서 판매하는 호환되는 사이드 그 테이블은 그 다리 길이 조절이 안 돼가지고서는 이제 이런 게 나왔나 보다 해서 되게 지금 방금 살려고 했었는데 모양만 똑같고 호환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좀 이게 아쉽네요. 아. 이쪽에 보시면 캠핑, 여기 캠핑앤피크닉에서는 텐트 업체들이 진짜 많이 참가했거든요. 고카프에선 못 봤던 제나츠도 있고 저쪽 건너편에 보시면 노스피크도 있는데, 솔직히 이런 폴대를 사용하는 텐트는 제가 이렇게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고, 이제 미니멀 웍스도 있네요. 멋있긴 진짜 멋있어요, 이런 텐트들이. 근데 저는 치기가 싫어가지고선 진짜 딱 이 정도 사이즈가 제가 원하는 사이즈긴 한데 진짜 이거 언제 설치하고 있습니까? 카즈미도 왔네요. 야, 근데 약간 카즈미는 남자들이 좋아할 만하게 되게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노우라인. 요즘에 에어 텐트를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기는 한데, 100만원. 저는 스노우라인은 약간 가성비라고 생각했는데 100만원이면 절대 싸지가 않네요. 일단 제가 이거랑 지금 비슷하게 고민하고 있는 게 네이처하이크의 6.3 에어 텐트 좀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면 생각보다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모험, 여행, 새로운 경험, 캠핑.
이쪽은 이제 노스피크 매장인데 잘 알지는 못하지만 엄청난 매니아층이 있다고, 그리고 엄청 튼튼하다고 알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빠 이제 꿈꾼다.
요즘 텐트들이 보면 죄다 거의 터널식이에요. 저런 솔로 캠핑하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큰 텐트다 보니까 크게 막 와닿지가 않네. 천스. 그리고 이렇게 먹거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브루클린 웍스도 들어왔네요. 여기는 오프라인 매장을 제가 한번 계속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가기 전에 먼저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쪽은 이제 마운트 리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마운트 리버 브랜드 코트를 샀거든요. 넓다는 장점을 제외하고는 이게 진짜 설치하는데 시간 꽤 오래 걸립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이런 코트류를 처음 사보기는 했는데 동계 쓰고 있잖아요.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이게 코트 커버가 없으면은 진짜 등이 엄청 시립니다. 근데 여기 쪽에 여기는 팔고 있네요. 인터넷에서는 이게 품절이었는데 코트 전용 이쪽에 마운트 리버 커버가 있어요. 는 이거 하나인가요?
네, one size.
인터넷에선 품절이라고 나와 있었어가지고 저는
카키만 품절이고 올리브는 현재 입고가 되어서 최근에 다시 또 재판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요?
네.
가격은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가격은 행사 가격 5만 원에. 네, 부피는 요 정도 되는데 실제 제가 써본 입장에서는 추천합니다.
5만 원이요?
저희 제품이라서가 아니라 네, 직접 써봤기 때문에 해주는 거고, 만약에 요게 좀 그러시면 새로 나온 에어매트 쓰셔도 무관하세요.
아, 네네.
패킹 사이즈 이게 실제 무게 들어있는 걸로 한번 들어보시면 브랜드에는
이게 부피가 이거 접었을 때 꽤 크네요.
예, 최대의 단점이죠. 근데 이거 빼고는 다 좋아요.
이것보단 그래도 이게 좀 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용도가 다른데, 참고로 이제 이게 지금 제품이 저희가 제가 촬영하고 다니니까 저 근데 저 위에 얘를 깔아야죠.
네.
그러면 얘가 밑에서 막잖아요. 아니, 그래도 물론 있죠. 그냥도
툴레 있네요, 툴레. 툴레는 약간 백패킹 쪽인 것 같네요. 가방. 제가 아는 툴레는 뭐라고 해야 되냐, 루프박스, 가로바 이런 것만 알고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되게 좀 관심을 갖긴 했었는데 저는 이제 루프박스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오늘도 크레모아는 나왔네요.
케이스는 아마 이 기본으로.
혹시 이게 지금 출시 예정이잖아요.
네.
금액대는 어느 정도로 예상을?
안 나와가지고.
아, 예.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시토 서밋입니다.
제가 요즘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콤마나인입니다.
텐트는 몰라.
진짜 콤마나인 IGT 테이블이랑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키친보드? 너무 갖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납니다. 엄두가. 그래도 고카프에서 못 보던 브랜드들은 많이 온 것 같아가지고 참 좋은 것 같은데 재밌어요 일단. 근데 제가 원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진 않아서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예를 들면은 아이두젠이나 어반사이드 같은 그런 브랜드들도 뭔가
이거 내가 하나씩.
오늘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브랜드들이 안 나와가지고 못 본 게 좀 아쉬운데, 어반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물로 볼 수 있는 팝업 스토어가 3월 3일 날 이제 고양시에서 열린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가고 싶은데 보고 싶은 텐트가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그날 못 갑니다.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이 사이즈는 이 디자인만 이렇게 있는 건가요?
네.
금액대는 어떻게 되나요?
일반 사이즈는 3만 원이고요. 4만 원, 5만 원. 근데 기장하시면은 이제 1만 원 추가를 해드리고 있어요.
캠핑카 카라반 부스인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그래도 캠핑카를 사지는 못해도 빌려서라도 한번 캠핑은 가봐야겠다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오, 야, 이건 뭐 멋있다. 와. 혹시 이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인스타로 보기는 했는데.
동작이요.
네.
여기 이제 동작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내리잖아요. 잡을 때 이제 내릴 때는 여기를 잡고 내리고 올릴 때는 여기를 해가지고요.
네.
그냥 올리세요. 올리고 탁 하면 이게 뭐가 좋냐면 고정이요.
아, 고정이.
이 구조가 특허예요.
네.
다른 건 여기를 조이든지 뭐 걸든지 하잖아요.
네.
이건 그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 장치 자체가 딱딱하게 해가지고 빼면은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 혹시 일단 관심은 되게 많은데 이거 관련해서 앞으로도 뭐 토르가 IGT 그런 장비들이 되게 많잖아요.
<laughs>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계속 뭐 그런 것도 나올 수가 있나요?
그렇죠.
그래요?
버전업이 이게 많이 될 거예요.
아, 박람회는 일단 다 보고 왔고요. 오늘 제가 구매한 게 스페로 메모리폼 베개랑, 그리고 또 뭐 샀지? 그리고 언제나 이런 데 오면은 늘 사는 게 약간 이런 캠핑용 먹기 좋은 음식? 이렇게 냉동으로 되어 있는 거, 뭐 이게 소고기 미역국이랑 무슨 소고기 뭇국, 된장찌개 이런 거 샀고요. 괜찮아 보여가지고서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이거 IGT 도마, 근데 이게 고카프보다는 진짜 좀 더 다양한 게 많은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